대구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강변 파크 골프장입니다. 사십오 홀 규모로 대구 열네 개 파크 골프장 중에서 규모가 가장 큽니다. 하루 수백 명이 이용할 정도로 지역 파크골프 동호인들 사이에는 성지로 불릴 정도라고 합니다. 대구시가 직영 파크골프장 두 곳 모두 유료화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파크골프장을 누구나 공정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시설 개선을 위한 예산을 마련하기 위해서입니다.
생활체육시설은 기본적으로 시민들이 체육복지 차원에서 어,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들이 근본 방침입니다. 시설 이용비라든지 이런 게 이제 좀 그 사용자 부담 원칙에 해가지고 수익자 부담 원칙에 해가지고 좀 징수할 필요가 있으면 거기에 그때 이제 사용료를 징수하는 거죠.
대구시가 직영하는 시설이 유료화된다면 구군 시설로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중구와 서구를 제외한 대구 여섯 개 구군은 모두 합해 파크골프장 열한 곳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 무료로 운영하고 있지만 대구시가 직영시설을 유료화한다면 구군 역시 그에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내년 정식 개장을 앞두고 무료 개방에 나선 남구 강당골 파크골프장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구 홀 규모의 이 파크골프장은 조성 당시 유료시설이었습니다. 내년 정식 개장 때 대구시 직영시설의 상황을 보고 유료화를 할지 무료화를 할지 결정한다고 합니다.
파크골프 이용하시는 분들이 평균 연세가 다 칠십 년대 고령화입니다. 그래서 어, 건강 검진도 참 좋고, 그런데 정말 여가 선용도 좋고 한데 지금 유료한다면 사실은 굉장히 부작용이 많을 겁니다.
유료화를 통해 얻은 수익을 시설 재투자에 쓴다면 파크골프 활성화에 기여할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그러나 노인과 여성들에게 생활체육 스포츠로 인기를 얻고 있는 파크골프가 유료화를 통해 자칫 침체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더 큰 상황이기 때문에 대구시의 고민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천혜련입니다.